월척 맞나? 될라나? 되겠다. 3자 중반이다 이거. 안녕하세요, 하비쿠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께서 궁금하다고 해주셨던 내용 중에 여유줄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게 댓글로 그냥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요. 내용도 굉장히 방대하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영상으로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윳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오늘 이게 여유줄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리기에는 사실 1시간짜리 2시간짜리 영상으로도 부족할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중요한 것들만 조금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앞으로 영상을 찍거나 뭐 채비를 던지고 이럴 때 간간히 계속 앞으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채비는 제가 backsliding 세팅을 했습니다. 이게 backsliding 전용 웜인데, backsliding 일단 뭐냐? 우리 보통 우리가 이렇게 캐스팅을 딱 하잖아요. 그럼 루어가 씩 날아간 다음에 착수하고 나서 이런 식으로 나한테 와요. 예. 근데 backsliding 같은 경우는 딱 착수하고 나서 반대로 더 간다는 거죠. 제가 던진 방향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여기처럼 이렇게 커버 있죠. 근데 여기 커버 같은 경우는 밑에가 커버가 아니고 이 수면 근처에 이 나무들만 이렇게 위에를 덮고 있고 밑에는 텅 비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런 밑에 있는 배스들 꺼낼 때는 이 backsliding만한 게 없습니다. 예. 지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면과 나뭇가지들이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skipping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와요. 예, 요런 데서는 backsliding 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제가 왜 backsliding을 말씀을 드렸느냐, 이게 여유줄이 굉장히 중요한 낚시 기법입니다. 이 backsliding이 나오려면 여유줄을 굉장히 충분히 주고 그 여유줄을 관리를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backsliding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요. 여유줄이 없으면 착수하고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오히려 우리 쪽으로 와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여유줄을 설명드리는데 좋을 것 같아갖고 이 backsliding 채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캐스팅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커버 근처에 이렇게 딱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여유줄을 쫙쫙 뽑아주는 거죠. 그거 지금 낚싯줄 빨려 들어간 거 이 카메라에 보일라나? 방금 어떻게 됐냐면 제가 이렇게 여유줄을 뽑아주는데도 불구하고 낚싯줄이 이렇게 쭉 빨려 들어갔어요. 그 말인즉슨 지금 웜이 저 커버 안쪽으로 이렇게 싹 파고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laughs> 아, 놀래라. 방금 나뭇가지가 하나 걸려가지고 입질인 줄 알았네요. 예. 자, 제가 낚싯줄을 이렇게 꽉 잡고 있을게요. 그러면 채비가 싹 날아간 다음에 줄이 팽팽해지겠죠? 그 다음 여기서 낚싯줄을, 여유줄을 풀어주지 않으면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진자 운동. 근데 여기서 여유줄을 더 풀어준다. 그럼 이런 식으로 더 나갈 수가 있겠죠. 예, 요겁니다. 이 여유줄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채비를 운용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죠. 보면 지금 이거를 그냥 우리 hard bait, jerkbait 있죠. Minnow 그런 거라고 생각할게요. Minnow 같은 경우도 제가 예전에 minnow 편 찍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캐스팅 해놓고 jerking 액션을 이런 식으로 딱 주지 않습니까? 탁, 탁. 근데 여유줄이 충분히 없는 상태, 그러니까 낚싯줄이 이렇게 팽팽한 상태에서 jerking을 주면은 루어가 이런 액션이 안 나오고 그냥 북, 북 앞으로 이렇게 끌려와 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jerking 액션, 이런 액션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액션을 딱 주기 전에 여윳줄도 충분히 줬어. 근데 액션을 주고 나서 북, 여윳줄을 다시 주지 않고 그냥 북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것 또한 jerking 액션이 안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루어가 끌려와 버려요. 그래서 jerking 액션을 주고 바로 탁 탁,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은 이렇게 싹 하고 액션 팅 탁, 다시 여윳줄을 줘버리는 거죠. 치고 주고 치고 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여윳줄이 충분히 주어져야지 루어가 자기가 원하는 액션들 이렇게 탁 탁 이렇게 꺾이고 나서 탁 탁 하고 나서 루어가 다시 고개를 드는 동작이라든지 이런 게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물론 지금 이 시기에 지금도 바람 굉장히 많이 불고 있거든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있을 때 이렇게 커버 근처에서 여유줄을 이렇게 충분히 여유줄을 많이 주게 되면 걸려요. 예, 지금 바람 방향이 여기서 이렇게 불고 있어 가지고 낚싯줄이 지금 이렇게 나무에 걸리기 쉬운데 이런 상황에서는 조금 여유줄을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하지만 요것도 조금 하시다 보면은 딱 이렇게 캐스팅을 해놓고, 아, 요 정도 여유줄까지는 괜찮겠다. 그러니까 이게 나무면 여유줄이 이렇게 요 정도 닿기 전까지만 가지고 하는 거죠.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이런 식으로 팽팽하게 했다가 나무에 닿기 전까지 했다가. 자, 그리고 웜채비 사용할 때 지금 dragging을 해볼게요. 자, dragging을 할 때는 아무래도 줄이 조금 팽팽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sinker가 무거울수록, 그 다음에 오르막길 올라올수록, 그리고 뭐 돌 같은 거에 sinker들이 탁탁탁탁 걸릴수록 줄은 팽팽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dragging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도 여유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자, 이렇게 캐스팅을 쫙 좀 멀리 할게요. 이렇게 멀리 해놓고 지금 이 상태, 지금 보면 낚싯줄이 어떻게 돼 있냐면은 카메라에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낚싯줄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이렇게 곡선을 그리고 떨어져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dragging 할 때 빡 끌지 말고 진짜 부드럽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낚싯줄이 어느 정도 펴지긴 펴질 거예요. 근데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곡선을 유지한 상태로 dragging이 또 되거든요. 낚싯줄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살 끌어주면은, 예, 이렇게 낚싯줄이 곡선을 유지한 상태로 dragging이 돼요. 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시즌 돼서 애들 흡입력이 좋아하고 빡빡빡 빨 때는 뭐 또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긴 해요. 근데 굉장히 예민할 때, 그럴 때는 애들이 예민하다, 좀 입질이 약하다, 요런 게 뭐겠습니까? 실제로 걔들이 뭐, 아, 오늘 밥 먹기 싫어, 아, 까탈지기고 막 이런 건 아닐 거단 말이에요. 약간 좀 상황이 안 좋아서 몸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이 흡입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게 좀 약한 입질이지 않습니까?
근데 입질이 약해서 이렇게 공압, 배스가 보통 먹이를 취할 때 이렇게 해가지고 앙 이렇게 무는 게 아니죠. 빡 벌려가지고 물과 함께 빨아당겨 버리죠. 진공청소기처럼. 근데 이게 힘이 약하니까 빡 빡 많이 빠르게 못 빠는 거야. 평소 같으면 빡 빡 빨 텐데 빡 빡 이렇게 빠는 거죠. 근데 여유줄이 안 조여 있고 팽팽해져 있다 그러면은 걔들이 빡 빡 해봤자 루어가 쏙쏙 들어가지 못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유줄을 항상 여유줄을 부드럽게 유지한 상태로 dragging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또 그럴 수가 없는 상황 있죠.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오르막길을 올라오고 있다든지, 아니면 좀 바닥이 싱커가 무겁다든지, 아니면 바닥에 돌 같은 게 많아갖고 여유줄이 팽팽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럴 때는 dragging을 조금 하고 바로 다시 낚싯대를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래갖고 여유줄을 충분히 주고 기다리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유줄이 많으면 입질을 느끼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드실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 합사줄이 아닌 이상 카본이나 나일론줄은 여유줄이 아무리 충분하더라도 입질이 다 느껴집니다. 자, 카본이나 보시면 카본이나 나일론줄은 연신율이 있죠. 그게 이제 탄성이라는 거예요. 고무줄처럼 이게 땡땡땡땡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보이시죠? 이건 나일론줄인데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배스가 여기서 입질이 톡톡 하면은 이 늘어났던 이 진동이 낚싯줄을 타고 찌리리리릭 찌리리리릭 이렇게 손으로 들어와요. 근데 합사 같은 경우는 늘어남이 없죠. 연신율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탄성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유줄이 조져 있으면 입질이 안 느껴져요. 진짜. 약간 요런 느낌이죠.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찾아보셨을 거예요. 무라타 하지메라는 그 일본의 그 명인분이 이렇게 낚싯줄을 쫙 이렇게 여유줄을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막 흔드는 거, 그런 영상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실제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면은 주변의 가족분들이나 친구들한테 한번 해달라고 해보세요. 실제로 카본줄이나 낚싯줄은 여유줄이 빡 진짜 엄청 많은 상황에서도 이 감도가 느껴집니다. 진동이. 근데 합사줄은 안 느껴져요. 그래서 합사줄 같은 경우는 좀 여유줄을 좀 강하게 유지하거나, 아니면 합사줄 같은 경우는 여유줄을 주고 싶으면 이 풀어져 있는 낚싯줄을 진짜 유심히 보고 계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낚싯줄이 살짝이라도 뭔가 펴진다, 낚싯줄이 좀 물에 빨려 들어간다, 그런 느낌을 보시면 아, 입질이다 라고 생각하고 훅 세트을 하셔야 되는데, 카본이나 나일론줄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여유줄이 충분하더라도 입질을 다 느낄 수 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말고 한번 해보시라. 예, 요겁니다. mid strolling이나 no sinker, 이런 가벼운 그런 라이트한 태클에서는 여유줄만 가지고 액션을 주기도 하죠. mid strolling 같은 경우도 여유줄을 유지한 상태로 이런 식으로 <laughs> Bait rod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액션을 주죠. 미드 스트롤링. 그래갖고 여윳줄, 그러니까 루어에 직접적으로 이 흔드는 힘을 전달하는 게 아니고 여유줄을 흔들어 가지고 그 여유줄에서 나오는 그 힘이 루어에 조금 조금씩 전달이 되도록 이런 식으로 해갖고 액션을 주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그렇고, 또 no sinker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평적인 폴링, 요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유줄이 충분하지 않다 그러면은 이 여유줄에 의해서 수평적인 자세가 깨져 갖고 이런 식으로 폴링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또 오히려 반대로 내가 이렇게 루어를 수평적으로 이렇게 떨구고 싶은데 앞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일부러 여유줄을 조금 팽팽하게 당겨 가지고 수평적인 폴링을 일부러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그런 것처럼 여유줄을 잘 다루면은 또 낚시 실력이 굉장히 좋다, 낚시 실력이 높다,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어요. 이게 사실 여유줄을 이런 식으로 다루는 게 누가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는 있지만 누가 누가 이렇게 이렇게 해라 가지고 하면은 또 그게 잘 안 돼요. 예. 이게 이제 자기가 진짜 직접 해보면서 이게 저절로 경험적으로 이게 익혀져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그 시도조차 안 하려고 그런 상황에서는 뭐 당연히 실력은 안 늘겠지만, 이렇게 여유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 키포인트를 알고 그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머릿속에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액션을 줄 때도 이렇게 여유줄을 충분히 주고 기다린다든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그 고기가 예민할수록 여유줄의 중요도가 높아져요. 뭐 벵에돔이나 감성돔 낚시 같은 것도 그렇죠. 지금 여기가 좀 넓죠. 그래가지고 지금 플래시 스위머 그거 달아가지고 지금 탐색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자. 물론 지금 이런 채비를 사용할 때는 아무래도 여유줄을 줄 수가 없어요. 계속 이렇게 감아야 되니까 무빙 루어죠. 근데 여기 같은 이런 거 할 때는 특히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톡톡 친다는 액션을 준다든지, 예를 들면 또 순간적으로 여유줄을 줬다가 풀었다가 줬다 풀었다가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근데 여기는 배스가 사는 곳인가? 자, 그리고 지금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채비가 이렇게, 그러니까 낚싯줄이 이렇게 흘러요. 근데 이렇게 흐를 때는 아무래도 바람이 안 불 때는 또 팽팽하게 유지하고 하지만 바람이 불 때는 또 이렇게 되기 때문에 혹시 입질이 들어온다면 훅 세트을 좀 강하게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낚싯줄이 팽팽하게 안 돼 있고 이렇게 꺾여 있다 보니까 에너지가 좀 분산되는 그런 게 있죠. 지금도 바람이 계속 불어갖고 낚싯줄이 이렇게 계속 꺾여요. 이럴 때는 딱 입질이 들어오면은 훅 세트을 굉장히 강하게 해줘야 됩니다. 오케이? 그렇지. 자, 이런 상황인 거죠. 이렇게 해서 우와.
<coughs> 오, 힘 좀 쓰네요. 와, 오, 안 돼, 안 돼. 오, 감는다, 감는다. 와, 씨, 뭐지, 이거? 오, 잠깐만, 이거 배스가 아닌데? <laughs> 아, 이게 뭐야?
잠시만. 아니, 잠시만. 이거.
이게 뭐야?
아니, 형.
아,
계측해야 될 건 딱 붕어인데, 이거.
와, 이게 뭐지?
붕어, 붕어.
아니, 그러니까 붕어는 나도 알지. 붕어가 왜 나오냐고. 잠깐만. 그래, 가만있어. 와, 이거 진짜 나 엄청 행복한 날이다, 오늘. <laughs> 자, 어이구, 어이구, 그래, 가만있어. 놔줄게, 얼른. 자, 일단 요렇게, 배스는 아니고 붕어지만, 그래도 잡았습니다. 아, 이거 말이 <laughs> 안 나오네, 참.
걸리긴 걸렸나?
어? 이게 입 바깥에서 걸렸다. 아, 여기 이렇게 바깥에서 이렇게 들어가 있다. 입 안으로 이렇게. 자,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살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여윳줄을 잘 관리하셔가지고, 예, 고기들 많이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손 좀 닦을게요. 와. 자, 이번에는 no sinker soft jerkbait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no sinker 채비를 쓰는 게 이 여윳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바람도 많이 잦아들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캐스팅 이렇게 가볍게 해놓고 여윳줄 충분히 줘야 돼요. 대신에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여윳줄을 보면서 이렇게 폴링 할 때 뭔가 특이사항이 생기는지, 바닥까지 닿았는데 특이사항은 없었어요. 이런 식으로 특히 no sinker 같은 경우는 이 낚싯줄의 영향을 좀 많이 받거든요. 좀 낚싯줄이 두껍다 그러면은 그 낚싯줄의 코일링 현상으로 인해서 루어가 끌려오기도 해요. 약간 스프링처럼. 예. 자, 지금 제가 운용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no sinker로 jerking 액션과 twitching을 쓰면서 낚시를 할 건데, 일단 twitching만, twitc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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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tching. 지금 보면 루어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당겨오는 힘은 가해지지 않았어요. 그냥 낚싯줄이 이렇게 있다가 낚싯줄만 그냥 통통 튕기는 느낌처럼 통통통 이렇게 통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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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렇게만 하더라도 루어에 그 액션이 충분히 전달이 되거든요. 그리고 과하게 지금 보시면 낚싯줄 여유줄 좀 팽팽하게 해가지고 탁 탁 이렇게 쳐주면 당연히 루어가 굉장히 많이 딸려오겠죠.
이제 슬슬 촬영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해가 지고 있어 가지고. 근데 사실 지금 내용이 좀 많이 빈약하죠. 예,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지금 내용이 좀 많이 빈약한데 여윳줄에 관해서는 말씀드릴 게 진짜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게 하루 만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채비를 동시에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런 식으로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사용하는 채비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갖고 여윳줄에 관한 그런 내용들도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좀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비쿠키였습니다.